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 일 오후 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 비가 주룩주룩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까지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흔들면서 하방으로 변동성이 예상되므로 보수적인 관점에 대해서 일관되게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십삼 일 기준으로 씨피아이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또 제가 보고 있는 fomc가 말일 기준으로 또 나오게 되고 있고요. 네, 이제 지난 영상에서 현재 이번 주는 직전 주봉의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흘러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현재 흐름상 그 흐름은 파기가 되는 흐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분명히 틀린 거 맞고요. 예, 일단은 아직 틀렸다 하고 하기에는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저점이 아직 깨지는 않았는데요. 어, 근데 사실 이 정도면은 깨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제가 영상에서 다뤘던 게 분명히 지금 영상 시점으로는 깨지지 않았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면 어, 이제는 기정사실화가 돼서 깨러 가는 흐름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텔레그램에서 정말 중요한 멘트를 드렸습니다. 그것을 영상에서도 다시 한번 다뤄야 하기 때문에 꼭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주에 체크할 포인트 뭐라고 했죠? 직전 양봉 주봉 저점. 지금이 십삼 일입니다. 이제 월요일까지 약 오 일 정도 남았습니다. 어, 이번 주에 직전 주봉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이번 주봉 저점이 깨지는지 아닌지가 포인트인데 만약에 안 깨질 경우에는 어떻다라고 하죠? 처음에 제가 예상했던 대로라면 빠르게 하락을 보러 가는 거고요. 지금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지금 일봉상 주봉의 저점이 깨지진 않았어요. 그러면 일봉상 지금 지지를 받아야 합니다. 지금 더 이상 뭐 가격도 없습니다. 그냥 지금 받아야 하고요. 지금 반등이 나와서 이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다시 시간을 끌어서 이번 주를 주봉을 지켜야 돼요. 그리고서 텔레그램에 전달해 드린 게 그거였어요. 자, 내리면 내릴수록 지금은 반등이나 이런 게 시간상으로 개미한테 유리하다. 근데 횡보가 오래 할수록 개미한테 유리하지 못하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죠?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가 현재 구간이 여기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여기서 내리게 되면 반등이 지금 여기서 빠지게 되잖아요. 그럼 반등이 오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데 최소한 구월 안으로 저는 갈 수 있다라고 봐요. 그게 얼마다? 지금 가격에서. 지금 가격에서 저는 구월 안으로는 다시 회복을 하고 상승 돌파를 할 수 있는 흐름을 다시 볼 수가 있는데, 반대로 지금 이 구간에서 이 주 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하락으로만 바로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방금 말한 것처럼 반등을 받고 구월 안으로 갈 수가 있지만, 반대로 시간을 끄는 흐름이 나오면 어떻게 되죠? 구월이 아니다. 내년까지도 저는 이 구간을 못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반등이 오더라도 이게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시간을 끌수록 이거는 상승을 하려는 흐름이 아니라 이 구간을 강한 저항으로 만드는 흐름이기 때문에 가격은 밑에 구간에서 놀게 될 거예요.
자, 다시 포인트 정리할게요. 지금은 빨리 내릴수록 빨리 올라올 수 있다. 그게 이제 구월에서 이 안으로. 근데 시간이 끌고 지금 일봉상 반등 나고 주봉 저점이면 정말 시간 지루하게 해서 구월까지도 하락 줬다가 이제 이 저항 맞고 올라오고 내려갔다 이 흐름으로 내년까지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흐름을 잘 볼게요. 지금 이슈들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빠르게 이 주 안으로 폭락이 나오면 하락장은 저는 끝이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일단 주봉의 저점이 깨질랑 말랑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의 포인트는 뭐다? 주봉의 저점을 지키는지를 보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아, 일단 주봉 저점 깨면은 여기를 다시 보러 갈 거예요. 여기 이 거래량이 터졌던 여기를 다시 보러 갈 건데, 그러면 주봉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이렇게 꽉 찬 주봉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에 저점과 같고 다음 주를 또다시 이렇게 해서 또 저점을 깨러 갈 거예요. 그럼 요거는 이제 사라지겠죠. 그러면 그 이하에 이천사백만 원 이하를 보러 갈 거거든요. 요 흐름이냐가 이제 포인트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이 주 안에 폭락이 나오면 하락장은 저는 더 이상 이제 끝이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이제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올 때가 분명히 됐어요. 근데 이 주 정도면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뭐가 있죠? 에프오엠씨랑 거의 맞물려요. 예를 들어 지금이 십팔 일까지가 주봉이 하나, 그리고 십팔 일부터 생성되는 주봉이 언제 끝나죠? 이십오 일이에요. 그러면 에프오엠씨랑 어느 정도 아다리가 맞기 때문에 빨리 하락을 하고 영향을 지금 에프오엠씨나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 기간 동안에는 최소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이슈를 기다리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빨리 떨어지는 게 나쁠까요? 아니죠. 시간을 끌수록 바닥에서 오래 달려, 걸린다는 거고, 시간을 빨리 내릴수록 오히려 상승장이 온다는 얘기니까 오히려 빨리 떨어지는 게 지금은 가장 좋은 거고요. 현재 초유의 빅 스텝 예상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한국은행 그 지금 이 영상을 찍기 한 시간도 안 돼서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가 사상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하는 빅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금통위가요, 줄여서 금통위라고 하는데요. 십삼 일 서울 중구 한국은행에서 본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기존 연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를 인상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한국은행이 지금부터 역사상 통틀어서요, 연속 삼 회를 기준금리를 올린 게 몇 번 있을 것 같아요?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인 거예요. 처음. 그만큼 지금이 위험한 단계인 걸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점에 한국은행이 왜 이런 행보를 보일까요? 한국은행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통화정책 정상화 의지를 밝힌 뒤에 지난해 팔월 이후로 지금까지 여섯 차례에 걸쳐서 기준금리를 올렸고요. 그 결과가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제가 이걸 좀 정리해 봤는데요. 칠월까지 금통위에서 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현재까지인데 팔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하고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시월엔 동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최종적으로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왔고요. 금리가 오르면 망한다는 소리 많이 들었죠. 절대 금리를 올리지 못할 거고 부동산을 많이 가지신 분들한테까지는 조언을 제가 해드리기도 했습니다. 이제 금통위가 몇 번이 남았을 것 같으세요? 딱 세 번. 팔월, 시월, 십일월 이 세 차례입니다. 그러면 남은 세 차례를 금통위에서는 모두 금리를 동결을 할까요? 그럼 만일 그렇다면 뭐하러 이번 달에 빅 스텝을 할까요? 그냥 다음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올리면 됩니다. 결국은요, 남은 세 번 동안 한국은행조차도 금통위에서조차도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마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것으로 예상되는 미국의 이번 달 fomc 회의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남은 구월과 십일월, 십이월에 미국 연준이 얼마나 기준금리를 올릴지에 따라서 한국은행은 향후 기준금리의 인상폭을 결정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미국 에프오엠씨가 만약 향후 이런 식으로 인상을 한다면요, 저는 지금 칠월에 말에 최소한 영 점 칠오, 그리고 지금 사실상 영 점 구공부터 일 포인트까지도 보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졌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영 점 칠오 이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칠월에는 가장 큰 폭의 인상을 한 후에 그 다음 점점 하향세로 돌리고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올릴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한국은행도 이거에 발 맞춰서 결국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국은행은 금통위나 앞으로 fomc 이후 칠월에 만약에 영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팔월에 한국은행은 영 점 오공 퍼센트를 인상을 할 거고요. 구월에 나온 에프오엠씨가 영 점 오오 이상이라면 점점 줄이는 걸 그의 반만큼 점점 움직일 거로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이 많이 돌았습니다. 어떤 말이었죠? 유비에스에 이어서 도이치뱅크도 미국의 유월에 씨피아이를 구 퍼센트 이상을 예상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영 점 칠오뿐만 아니라 구 퍼센트 이상의 씨피아이를 예상하는 게 있어요. 그게 지금 언제 나오죠? 바로 오늘 십삼 일 현재 시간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씨피아이가 구 퍼센트를 찍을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결국 세계적인 투자은행인 유비에스에 이어서 도이치뱅크도 유월에 씨피아이가 구 퍼센트 이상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유비에스도 전일 유월 씨피아이가 구 점 영 퍼센트를 기록하실 거라고 사전에 사실 예측을 했었어요. 그게 어느 정도 사실상 맞았었고요. 그리고 전월의 씨피아이는 팔 점 육 퍼센트까지 거의 맞았다는 걸 추정해 볼 때 결국 지금 오늘 날짜로 나오는 씨피아이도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이라 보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나리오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결국 에프오엠씨의 최악의 시나리오와 씨피아이의 구 퍼센트 급등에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까지도 점쳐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영 점 칠오 퍼센트냐 결국 일 퍼센트의 정말 초강수를 들 수 있는가가 전망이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 과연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는 게 이 시점에 가장 적절할까요? 저는 당연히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유월 미국의 씨피아이가 오늘 기준으로 구 퍼센트가 나온다고 해도 사실 저 또한 영 점 칠오 퍼센트도 정말 강수기 때문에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 이상 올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예상은 하고 있는데요. 만일 한 해에 일 퍼센트 이상의 예상치를 상회한 강수를 둔다면 시장은 아마 초패닉의 공포로 접어들 것입니다. 이 말인 즉슨 다음 달 한국은 금통위에서도 기준금리를 또다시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리는 초강수의 결정을 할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 미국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한국은 그 다음 달에 반영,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의 투자 시장은 분명히 위험한 시장임에 분명합니다. 또한 차트상으로도 지금 베어마켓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대부분 차트를 일봉으로 보더라도 이 차트가 굉장히 좋지 못한 차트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이 부분에서 지지를 못하면 그대로 하락으로 이루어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나오는 씨피아이 지수가 결국 말일에 있을 fomc의 기준금리의 영 점 칠오 퍼센트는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초강수를 두어서 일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는 변수가 나오면 시장은 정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포인트 중에 하나인 거고요. 그것을 판단하기 위한 우리는 시간, 이번 주는 그리고 이, 최소한 이 주 동안은 관망적인 모드가 현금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흐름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현재 시장에 어떤 변화들이 지금 집중되어 있고 이목이 집중되어 있고 전체적인 지금 시장들이 오일도 지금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매매가 승률로 봤을 때 도움이 되는 매매일지를 찾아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주 동안은 현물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흐름은 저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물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올라오는 것처럼 현재 이 영상 댓글에서도 선물 시장 무료로 참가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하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인드라이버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옆에 있겠습니다. 저 또한 지금 백 퍼센트 현금으로 있고요. 텔레그램 통해서도 계속 호흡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호흡하면서 선물시장이든 현물시장이든 같이 이겨내 보자고요. 저는 이 주 동안은 일단 장을 계속 볼 것 같습니다. 혹시나 변화가 생긴다면 텔레그램이나 영상 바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변화가 없으면 영상 똑같이 진행 중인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준환 전문가였습니다. 띠띠 빵빵.